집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월 요절 암송부터 한번 해볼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렘넌트들 열심히 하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와, 이건 다 하는 것 같아. 렘넌트들 너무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칠월 암송 한번 보여주세요. 칠월 암송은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 목사님이 좋아하시는 구절인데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십자가를 그리고요, 생명은 하트를 그리세요. 하트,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죽음은 잠자는 거예요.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아가들과 함께 암송해 주세요. 우리 해볼게요.
요한일서 일 장 십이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잘 암송할 수 있죠? 우리 함께 나와서 꿈과 비전.